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와 음악사입니다. 오늘 별 강좌도 PTE AV Studio로 영상을 만들어 볼 거고요. 입체적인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게시판에 걸어드린 링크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이렇게 압축된 파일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러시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됩니다. 파일 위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창이 뜨시면 여기 보시면은 내가 사용하고 있는 압축 프로그램 여기에 자동으로 뜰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반딧집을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 반딧집이 뜹니다. 혹시라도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안 뜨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추가 옵션이 있어요. 추가 옵션에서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창이 뜨시면 위에서 네 번째 여기 풀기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압축을 풀어주시면 압축이 풀리면서 이렇게 폴더가 하나 더 생성이 됩니다. 그러시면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폴더를 오픈 시켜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PTE AV Studio 아이콘이 보여지죠. PTE AV Studio 나뭇잎 포토슬라이드 시음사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서 파일들이 자동으로 import가 됩니다. 그러면은 사진이 두 개 들어가는 게 있고 하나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좀 참고하시고 저는 1번부터 여기 5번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 슬라이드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위에 아래 버튼 중에서 제일 우측에 격체 애니메이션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슬라이드 옵션 창을 띄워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미지라고 써져 있습니다. 폴더가 혹시라도 닫히시면 이미지 그러면 요 이미지 화살표 우측으로 돼 있죠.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아래쪽으로 향하게끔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폴더를 열면 화살표가 아래로 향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사진이 있습니다. 사진. 네, 사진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열어보시면 여기 사진이라고 또 있죠. 그러면 위에는 마스크, 예, 사진을 열면 마스크, 그 다음 밑에 포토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 포토가 이 사진입니다. 이 사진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신 이미지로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속성 누르시고 저는 랜덤으로 아무 이미지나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이미지 보관 중인 이미지 폴더 창으로 넘어가신 다음에 마음에 드신 이미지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오픈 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미지가 좀 크다 싶으시면 이렇게 조금 줄여 주시면 돼요. 이렇게 줄이신 다음에 천천히 이렇게 늘려주시면 이 테두리 모양이 제대로 나와지죠. 또 이미지가 좀 아래쪽으로 와 있다 하시면 애니메이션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여기 이동해서 Y값 상하죠. 네, 여기서 좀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정은 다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서 이미지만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왼쪽 마우스 요 빈 슬라이드 메인 패널 창하고 타임라인 중간에 빈 공간 있죠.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천천히 우측으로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네, 드래그로 천천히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이미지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입체적으로 보여요. 네, 아주 멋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드시면 닫아주시고 넥스트 버튼, 여기 우측으로 향한 화살표 있죠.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2번 슬라이드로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2번 슬라이드는 이미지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미지가 두 개가 들어가요. 그래서 사진 1번, 2번이 있습니다. 네, 이미지가 이렇게 닫혀 있으면 아마 열려 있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 파일을 저장을 했기 때문에 아마 열려 있을 거예요. 그러면 사진 1번, 2번 중에 아무거나 고르신 다음에 열으시고 밑에 보시면 여기 포토라고 써져 있습니다. 포토에서 내가 마음에 드시는 이미지 폴더 창으로 넘어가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방법은 1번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임의적으로 이미지를 랜덤으로 무작위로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1번 여기에도 열으시면 이렇게 포토라고 써져 있죠. 사진 열으시면 여기 포토 밑에 포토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넣어 주시고요. 이미지가 좀 크다 싶으시면 이렇게 줄이신 다음에 위치 맞춰 주시고 위로 애니메이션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이동해서 Y값 좌측으로 올려주면 되겠죠. 좌측으로 천천히 이렇게 해서 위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이 빈 공간에 대시고 드래그로 쭉 우측으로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잘 영상이 이미지가 잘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마음에 드시면 3번 슬라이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 슬라이드도 이미지가 두 장이 들어가죠. 그러면 여기 이미지 써져 있으니까 열어주시고 사진 1번, 2번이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은 어떤 게 1번, 어떤 게 2번 다 나와 있죠. 그래서 1번 슬라이드 열어주시고 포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도 포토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미지 중에서 고르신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가르셨다 그래서 그냥 두시면 됩니다. 가면서 이게 낙엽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이 보여지기 때문에 그대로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닫아주시고 2번 열어주시고 여기 밑에 포토 써져 있죠. 여기에도 그림에서 아래 화살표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이미지 중에서 이쁜 이미지만 여러분들이 잘 간추려서 넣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영상 만들어 놓고 렌더링해서 보시면 아주 입체감도 있고 멋있습니다. 네, 뭐 이 테두리나 요 나뭇잎이나 뭐 여기 있는 와이어 밧줄 있죠. 로프라고 그러죠. 네, 요거는 포토샵에서 제가 사이즈 맞춰서 넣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닫아주시고 마음에 드시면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네, 4번 슬라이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미지가 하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미지 열어주시고, 여기 두 개 들어가네요. 네, 여기도 두 개 들어갑니다. 1번 슬라이드에서 포토, 예, 요 이미지죠. 그러면 잘 안 보이면 이렇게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러신 다음에 속성에서 그림 아래 화살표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마음에 드신 이미지 고르신 다음에 열기 해주시면 이미지가 이렇게 정확하게 잘 들어가졌죠. 이렇게 해서 상하로 조금씩 이동하시고 싶다 하시면 Y값 이동해서 여기 보시면 애니메이션 있죠. 애니메이션에서 이동 Y값 천천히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위치 맞춰주시고 다음 2번 이미지 동일한 방법으로 내가 보관하고 있는 이미지 창으로 넘어가신 다음에 마음에 드신 이미지 클릭해서 이렇게 해보신 다음에 이 빈 공간에 아까 말씀드렸죠. 빈 공간에 대시고 우측으로 천천히 움직여 보시면 어떻게 이 영상이 움직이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나가면서 나뭇잎이 좀 가려 있어도 지나가면서 보여지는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그냥 이미지만 교체해서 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마음에 드시면 넥스트 버튼 눌러서 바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5번 슬라이드입니다. 여기도 이미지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요. 요 뒤에 있는 이미지들은 흐릿하게 보이기 때문에 저는 요 앞에 있는 하나만 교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 사진, 요 앞에 있는 이미지죠. 뒤에 있는 이미지는 어차피 흐려있습니다. 근데 나는 요 뒤에 있는 이미지도 좀 밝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사진 2번 누르신 다음에 애니메이션에서 여기 보시면 블러가 지금 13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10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뒤에 있는 이미지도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진에 가려서 잘 안 보여지죠. 그러실 때는 요 1번 사진을 좀 옮겨주시면 되겠죠. 1번 사진을 살짝 이렇게 옮겨주시고, 그 다음에 2번 사진을 조금 더 이쪽으로 옮겨주시면 얼굴이 다 보여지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폴더를 열어놓고 움직이시면 안됩니다. 꼭 닫아주시고 통째로 여기 들어가 있는 이미지나 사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액세서리들 한꺼번에 같이 움직일 수 있도록 꼭 이렇게 창을 닫고 전체적으로 이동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나뭇잎들도 있죠. 요 나뭇잎, 움직이는 요 나뭇잎도 내가 가지고 있는 나뭇잎으로 놓고 싶다. 혹시라도 가지고 계시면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요 브랜치라고 써져 있죠. 네, 요 두 개, 세 개 있죠. 요 세 개의 이미지를 교체하셔도 되고요. 하나만 교체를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보시고, 이렇게 해놓으면 화면이 크기 때문에 잘 안 보여집니다. 그러면 요 자동이 돼 있죠. 네, 자동으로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 25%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이미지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있는 클릭 돼 있죠. 그럼 요 이미지를 다른 이미지로, 뭐 예를 들면 다른 이미지로 해볼까요? 예전에 초창기 때 제가 썼던 이미지들인데요. 요 이미지들은 전부 카페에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뭐 이런 꽃잎을 놓고 싶다 하시면 꽃잎으로 바꾸셔도 됩니다. 죄송합니다. 두 개가 합성이 된 거 있네. 투명 이미지가 아니었네요. 네, 요런 뭐 단풍잎을 한번 넣어볼까요? 네, 요 단풍잎이 현재 들어가져 있죠. 그러면 크기를 이렇게 조정하시면 됩니다. 조정하신 다음에 애니메이션으로 넘어오시면 돼요. 애니메이션 넘어오신 다음에 위치, 내가 놓고자 하는 그 위치로 이런 식으로 옮겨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앨범이 가리지 않는 위치에서, 네, 그 다음에 자동으로 다시 되돌리시면 이렇게 해서, 아유, 여러분들은 음악 소리가 안 들릴 텐데 저는 음악 소리가 좀 크게 들려서 그냥 스크롤로 이렇게 좀 당겨서, 네, 이런 식으로 요 이미지로 바꾸셔도 됩니다. 혹시라도 요 이미지 프로젝트 저장해 두셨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요 뒤에 있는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가을 이미지로 바꾸시고, 이렇게 여기도 이런 가을 이미지 넣어서 교체를 하셔서 만드시면 아주 이쁜 영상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5번까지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천천히 따라 해보시고요. 이쁘게 영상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하시다가 잘 안 되시는 부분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문의 방에 쪽지 이렇게 해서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확인 즉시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트랜지션 문제가 생겨서 내가 요 가지고 있는 요 트랜지션은 지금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없을 거예요. 혹시라도 말씀드리는 건데 트랜지션을 다른 트랜지션으로 내가 소장하고 있는 트랜지션으로 교체하시면 됩니다. 알려드릴게요. 교체는 여기 AB, AB 1번은 그냥 두시는 겁니다. 트랜지션 기본 전환으로 해서 넣으시는 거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트랜지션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요 미리 보기 화면에서 어떻게 트랜지션이 바뀌는지, 네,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 확인 눌러주시면은 요 트랜지션으로 바뀌면서 영상이 이쁘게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더운 날씨에도 강의 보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강좌에서도 좋은 자료와 강좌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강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또 너무 에어컨 바람 오래 쐬시면 건강에 안 좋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자연 바람으로, 또 밖에 외출 시에는 꼭 양산이나 또 시원한 물 잘 챙겨서 외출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영상아트스쿨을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는 우리 영상 작가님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다음 강좌에서도 좋은 자료와 강좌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